DG 팔백팔 F 삼 M 커피 자판기 직수연결 설치법. 설치 시작 전에 수도에서 정수기로 들어오는 수돗물 원수 밸브를 꼭 잠궈주세요. 정수기 내부를 보시면 대부분 수돗물, 필터, 정수 순서로 물선이 연결되어 있습니다. 도착한 정수가 두 곳으로 빠질 수 있게 T자 밸브를 설치하여 자판기로 빠질 직수선을 연결해서 빼줍니다. 기기를 직수선이 닿는 곳에 잘 배치해줍니다. 아까 빼줬던 직수선을 연장하여 자판기 상단 정수기 연결장치에 연결해주세요. 잠궜던 수돗물 원수 밸브를 다시 열어주세요. 기기 우측 하부 전원 스위치를 켜줍니다. 제품과 같이 배송된 열쇠로 자판기 커버를 개방합니다. 기기 안쪽 흰 박스를 꺼내서 열어보시면 재료통들이 있습니다. 기기 안쪽과 재료통의 연결부를 각각 확인해주세요. 연결부를 맞춰놓고 앞쪽 홈들에 맞게 재료통을 끼워주세요. 재료통 추출구 세 개를 재료가 떨어지는 방향으로 구십 도 돌려주세요. 종이컵 디스펜서를 관과 분리해서 포장을 벗겨주시고 준비된 종이컵을 넣어주세요. 커버를 닫고 열쇠로 잠궈주세요. 이십 분 정도 기다린 후 전면 사용 중 칸에 녹색불이 들어오면 정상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